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바다투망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투망 처음 배우시는 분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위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분 중에서 투망을 처음 시작해 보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투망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투망 하나 사시면 되고, 투망을 어떤 걸 살지 그물망 사이즈를 코라고 합니다. 이 코가 1.5cm 정도 되는, 아니면 2cm 그 사이에 투망을 하나 구매하셔서 연습하시고 바다에 필드에 직접 나가서 던져 보시면 조금씩 투망이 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슴까지 오는 가슴장화, 그리고 꼭 필요한 형광안경. 동해에서는 주로 고기를 보고 투망을 던져 고기를 잡습니다. 낮에 태양이 떴을 때 물속에 있는 고기를 보려면 형광안경이 꼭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다른 분들은 고기 잡는데 나는 고기가 안 보여요, 고기 어디 있어요, 이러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안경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형광안경 구매하시고 가슴장화, 투망, 요 세 가지만 있으면 필요한 준비는 거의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투망 입문하실 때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이걸 연습하십시오. 투망을 펼치려고 하지 마시고 흔들어서 땅, 이 반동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 반동 없이는 투망을 아무리 멀리 던지려 해도 안 날아갑니다. 바닷가에서 초보분들 던지시는 걸 보면 이렇게 해서 처음에 반동을 주시는데 그냥 추가 가는 상태에서 잡아 당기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와서 탄력을 다 잃은 상태에서 다시 잡아 던지십니다. 이러면 추를 앞뒤로 움직인 의미도 없어집니다. 투망 던지는 방법을 유튜브에서 다 찾아봤는데 이 기본적인 원리를 설명한 영상이 한 개도 없습니다. 이걸 모르시면 절대 투망이 늘지 않습니다. 처음 입문하시면 무조건 연습을 하실 건데 아스팔트, 세면바닥, 인도 이런 곳에서 연습하시면 추가 부러지든 망이 손상이 가든 투망에 상처가 납니다. 암만 연습용 투망을 구입하셨어도 바닷가 가서 분명히 던져 보실 투망인데 연습하실 때는 꼭 모래사장, 학교 운동장이나 인조잔디, 투망이 손상 가지 않는 곳, 그런 곳에서 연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린 핵심 포인트, 망을 던지는 게 아닌 추를, 무게중심을 최고 밑에 두고 추를 던져라. 추를 가지고 이렇게 노는 연습을 하십시오. 추를 이렇게 모아서 연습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추의 느낌만 연습하십시오. 펼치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 추의 느낌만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던져 보십시오. 이렇게 던지시면 됩니다. 추를. 자, 그럼 투망 던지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손줄 잡되 여기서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투망은 내 스타일에 맞춰서 던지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누가 이렇게 정석을 딱 수학 공식같이 틀에 가다 놓고 던지는 게 아닌 모아치기든 어깨치기든 어떤 투망 파지법이든 상관없습니다. 체형이나 몸에 그리고 내 특성에 최고 맞는 조건의 투망 파지법을 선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투망 손줄은 1m 간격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망도 똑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으실 때 투망이 이렇게 꼬여 있으면 풀어주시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꼬인 투망을. 높이는 짧아도 되고 길어도 됩니다. 이 정도 선에서는 내 몸에 맞는 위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망 망을 한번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밑에 추가, 엉킨 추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정리해 주시고 오른쪽 한 꼬집을 잡아서 이것도 투망이 크면 조금 더 잡아주시면 되고 투망이 작으면 그냥 한쪽만 조금만 걸쳐서 어깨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주시고 잡은 요 한 꼬집을 다시 오른손에 쥐어줍니다. 이걸 왜 쥐어주냐면 어깨에 그냥 걸터만 놓으면 이게 조금 움직여도 흘러내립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깨에 걸터고 한 꼬집을 다시 여기 잡아줍니다. 잡아주시면 이게 어깨에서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망을 손으로 정리해 주십니다.
저는 50% 이상 무조건 잡습니다. 잡고 나머지 30%, 40%를 엄지와 검지로 잡아서 오른손에 그대로 옮겨줍니다. 왼손 50%, 오른손 50%, 왼손 60%, 오른손 40%, 왼손 70%, 오른손 30% 이렇게 던져 보시고 내가 어느 정도 왼손에 잡냐 오른손에 잡냐 양을 자기가 조절하셔야 됩니다. 바닷가에서 한 번씩 보면 투망에 오른손 왼손 투망 길이가 이렇게 똑같아야 되는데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고 이렇게 자꾸 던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투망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펼쳐질 수가 없습니다. 잘. 항상 주의하실 점은 투망 왼쪽 길이나 오른쪽 길이가 이렇게 똑같아야 됩니다. 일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잡았으면 투망 던지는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모든 스포츠는 기본적인 힘을 빼셔야 됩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 그러면 투망이 안 날아갑니다. 더 힘을 준 만큼 더 안 날아갑니다. 힘을 쭉 빼시고 그냥 편안하게 툭 던질 때 순간적인 힘만 조금 주시면 됩니다. 너무 그렇게 용을 쓰고 멀리 던진다고 힘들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추의 반동, 제가 처음 설명드린 추의 반동, 일정하게 반동만 주시고, 그리고 양손에 쥔 이 망들이 똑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반동을 줄 때 11자로 항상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이렇게 11자로 따라다녀야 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방법인데, 그리고 뒤로 갔다가 추가 떨어질 때 잡아 당기셔야 됩니다. 추가 가고 있는데 잡아 당기시면 망이 꼬이든 엉키든 분명하게 던지는데 문제가 조금은 생기실 겁니다. 던지실 때는 어깨 힘을 빼시고 편안하게 제일 밑에 중심을 두고 추 반동을 줄 때 느끼십시오. 추를 느끼시면서 이 11자 이걸 유지하고 어깨 힘 빼시고 툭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제가 오늘 기초적인 초급자분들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한 4편 5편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입니다. 제가 부탁 한 번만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